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관련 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30대 여성이에요. 얼마 전 저희 집안이 발칵 뒤집힌 사건이 있었는데요. 익명의 힘을 빌어 솔직하게 털어놓아 보려고 해요.
자기야, 자기야, 우리 언제 결혼해?
갑자기 웬 결혼? 자기 이제 막 취직했잖아. 모아놓은 돈도 없고 아직 결혼하기에는 나이도 이르잖아.
나는 28살이지만 자기는 35살이야. 여자 나이 35살이면 적은 나이도 아닌데 자기는 위기의식도 없어.
내가 왜 나는 내 나이가 그렇게 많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설령 나이가 많다고 한들 나이 때문에 쫓겨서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로 나의 설득할 생각은 하지 마.
내가 어떻게 해야 나랑 결혼하겠어? 나는 자기랑 내 남은 평생을 보내고 싶단 말이야.
우선 경제적 기반부터 마련해야 하지. 결혼은 그 후에 천천히 생각해도 늦지 않아.
자기는 나보다 사회생활 더 오래 했으니까 모아둔 돈이 나보다 많을 거 아냐?
그러니까 내 돈으로 결혼하자는 뜻이야. 말로만 결혼하자고 조르면서 돈 한 푼 안 낼 생각이었어. 그런 결혼이면 난 반대야. 몇 년이 걸리더라도 자기 힘으로 돈 모아. 그 다음에 결혼 생각해도 늦지 않아요. 저는 정말로 제 나이에 대한 조급함이 없었어요. 결혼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했기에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주변 사람들은 저와는 생각이 달랐어요. 특히 저희 할아버지의 생각은 완고하셨어요. 매일같이 저희 엄마에게 연락해 저를 빨리 결혼시키라고 닥달하셨어요. 저희 엄마는 가끔 할아버지와 나눈 대화를 저에게 보여주셨는데 이런 식이었어요.
너는 집 구석에 처박혀서 하는 일이 뭐냐? 딸내미 35살이 넘어가도록 저렇게 방치를 하는 게 말이 되냐? 네가 애미로 도대체 무슨 노력을 해서?
죄송해요. 저도 매일 설득하고는 있는데 주미가 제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안 들으면 삭발을 해서라도 집안에 들어갔죠. 그 다음에 네가 가서 혼인신고라도 해버리면 되는 거잖아. 남자가 없는 것도 아니고 사지멀쩡한 남자 만나 면서 왜 결혼을 안 한다는 거야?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아버님.
말로만 나불거리는 게 노력이야. 네가 못 배워 먹고 딸내미 교육을 잘못 시켜서 이렇게 된 거 아니냐?
가정교육이 개판이니 집안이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지. 애초에 너 같은 걸 며느리로 들이는 게 아니었어.
죄송해요. 아버님. 저는 엄마에게 할아버지 얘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고 했지만 엄마 입장에서는 그게 쉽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주미야, 정말로 결혼 서두를 생각 없는 거니?
엄마, 내가 말했잖아요. 결혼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요. 여태까지 내가 엄마 실망시킨 적이 있어요.
알지? 엄마는 다 아는데 할아버지 생각은 다른가 봐. 지금 화가 많이 나서.
어쩌겠어요. 할아버지 때문에 원치도 않은 결혼을 할 수도 없고.
원치도 않는 결혼은 아니잖니. 우리가 너를 정략 결혼을 시키겠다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이랑 선을 봐서 결혼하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랑 결혼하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엄마도 우리 상황 대충 알잖아요. 걔 이제 막 취직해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당장 전셋집 구할 돈도 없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
그럼 집 구할 돈만 있으면 결혼할 거야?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걔가 사회생활 하는 걸 보면서 얼마나 성실한 사람인지 검증도 해야 하고, 여자 문제, 유흥 문제 등 알아볼 게 많다고요.
주미야, 남자 별거 없어. 지나고 보면 다 똑같아.
그래서 아빠 같은 사람 만나서 평생 고생하셨어요. 할아버지나 아빠, 나 다 똑같아. 그 남자들 때문에 엄마만 고생하잖아. 그러니까 제발 제 결혼은 제가 알아서 결정하게 해줘요. 응. 사실 저도 지금의 남자친구와 결혼하기 싫은 건 아니었어요. 적어도 남자친구와 저와 비슷한 정도의 경제적인 능력을 갖출 때까지는 기다려주고 싶었을 뿐이에요.
자기야, 나 돈 생겨서 내가 집 살게. 그러니까 우리 결혼하자.
갑자기 그렇게 큰 돈이 어디서 생겨?
내가 아주 오래전에 사뒀던 주식이 있는데 그게 갑자기 대박이 났어. 나도 완전히 잊고 있었는데 어제 갑자기 확인해보니까 수십 배가 오른 거 있지.
무슨 종목인데? 나도 좀 같이 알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중요한 건 나한테 돈이 생겼다는 거지. 내가 당장 집을 알아보러 다닐게.
자기는 스드메부터 알아봐.
잠깐만. 이렇게 갑자기.
내가 집만 해오면 결혼한다고 했잖아. 직장도 있고 집도 있으니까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어. 올해 안에 직장 잡자.
저희는 그야말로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결혼 준비를 해서 식을 올렸어요. 남자친구 나이 28살, 제 나이 35살 때 일이었죠.
자기 함성년이 차 사고 싶어요.
자기 출퇴근 길차 겁나게 막혀서 차 못 쓰잖아. 지하철로 출근하는 게 편하다면서 갑자기 웬 차?
친구들이 결혼하면 차 한 대씩은 다 있어야 한다고 하잖아. 나도 이제 유부남인데 차 한 대도 없는 건 너무 서러워. 주말에 쓰더라도 한 대는 있어야겠어.
그럼 중고차로 알아볼게. 내 친구 중에 중고차 딜러가 있어서 저렴하게 해줄 거야.
쪽팔리게 중고차가 웬 말이야? 내가 알아봐둔 외제차 모델 있거든. 그걸로 사줘.
외제차가 우리 수준에 가당키나 해. 기름값, 심지어 유지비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해?
자기 말만 들으면 내가 무슨 분수에 맞지 않게 사치하는 나쁜 사람 된 것 같네. 진짜 빈정상해. 내가 집에 왔는데 차 한 대도 안 해주겠다는 건 도대체 무슨 도둑놈 신부야?
자기가 우리 신혼집에 온 건 정말 고맙게 생각해. 그렇지만 차는 다른 문제잖아. 집이랑 보험비도 생각해야지.
핑계대지만 그가 외제차 한 대로 사람을 이따위로 비참하게 만들어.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내 집에서 나가.
부부싸움을 할 때마다 남편은 집으로 저를 협박했어요. 저희 부모님은 지방에 있는 호텔을 소유하고 계시고, 저는 대학 졸업 이후 꾸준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저희 집안 경제력이 결코 부족하지 않은데도 남편이 집을 해왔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협박을 받는 게 억울했어요. 이럴 거면 집값 반을 주고 남편 기를 눌러놔야 하나 고민하기도 했어요. 엄마, 나 진짜 너무 속상해요. 성현이 맨날 지가 집에 온 걸로 나를 협박한단 말이에요. 이럴 거면 안 받고 말 거예요. 더럽고 치사해서 살 수가 없어요.
이제 결혼했는데 성현이가 뭐니? 말버릇부터 고쳐. 그나저나 김서방이 집해온 걸로 그렇게 유세를 부리니.
그렇다니까. 정말 이렇게 참고 사는 게 결혼이에요.
평생 죽을 때까지.
안 참으면 어쩌려고. 잘 달래주면서 살아야지.
요즘 세상에 이혼이 흠인가요? 안 참으면 이혼하는 거지요.
큰일 날 소리. 너 이혼하면 너희 할아버지가 나 가만둘 것 같아? 설령 갈라서더라도 할아버지 돌아가시면 해. 그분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절대 안 돼.
엄마도 참 내가 중요해요. 할아버지가 중요해요.
주미야, 엄마도 좀 살게. 너희 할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너도 잘 알지 않아.
정말 답답해요. 사실 지금 김서방 관련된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갑자기 나한테 외제차를 사달라고 하질 않나. 그 사람 결혼 전에는 안 그러더니 완전히 코에 헛바람이 잔뜩 들었다고.
너한테 외제차를 사달라고 했다고?
그리고 엄마 걱정할까봐 말은 안 했는데 그 사람 사업병 들었어요. 회사 때려치고 사업한다면서 내 얼굴만 보면 돈 달라고 해요. 그거 거절하면 또 자기가 집 폐원 얘기 반복하고. 나 정말 미칠 것 같아요.
사실 너한테 말 못한 얘기가 있는데 말이야.
뭔데요? 빨리 말해줘요.
일단 지금 집으로 올래? 톡으로 하기는 어려운 얘기라서 그래.
엄마가 들려준 이야기는 놀라운 것이었어요. 사실은 남편이 주식 수익으로 신혼집을 산 게 아니라 저희 엄마가 준 돈으로 산 것이었어요. 남편은 자기 돈 한 푼도 안 보태고 신혼집을 구입한 주제에 저만 보면 집으로 유세를 떨었던 것이에요. 그 사실을 알고 나자 남편의 뻔뻔함에 치가 떨려 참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마침 그때 엄마 핸드폰에 남편이 보낸 카톡창이 뜨더군요. 저는 엄마더러 저와 함께 있다는 얘기를 하지 말고 대화를 나눠보라고 했어요.
장모님 저희요. 이쁜 김서방 장모님 딸은 왜 그렇게 드세요? 웬만하면 좋게 좋게 데리고 사려고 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요. 저도 스트레스 좀 풀어야겠어요.
원하는 게 뭔가?
김서방 장모님 진짜 센스 없기는 35살 먹은 노처녀 데려갔는데 차 한 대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원하는 모델 사진 보낼 테니까 빠른 시일 안으로 부탁해요.
김서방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 집 해줬으면 그 정도로 만족을 해야지. 김서방이 구입한 그 신혼집.
내가 준 돈으로 산 거잖아.
주미개가 성질이 너무 더러워서 집 정도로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우선 외제차 하나 해주시고요. 나 사업자는 필요하니까 1억 원 추가로 마련해요. 그 정도는 되어야 장모님 딸내미 성질머리 참고 살 수 있을 듯. 이 정도면 싸게 먹히는 거 아시죠?
김서방. 우리 딸이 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돈을 요구할 수가 있나?
싫으면 결혼 무효야. 당신 시아버지가 그렇게 완고하다며? 나랑 이혼하면 당신이랑 당신 딸내미 그 집에서 쫓겨나지. 그니까 내 딸 반납하기 전에 얼른 외제차 준비해놔.
저는 그 대화를 보고 있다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편에게 톡을 보냈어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어디서 우리 엄마한테 협박질이야? 너 지금 딱 기다려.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싹싹 빌게 해줄게.
뭐? 자기 설마 나랑 장모님 대화 보고 있었어?
그래. 너 아주 칼만 안 얻지? 날 강도나 다름이 없더라. 우리 엄마가 준 돈으로 신혼집 사놓고는 내 앞에서 유세를 떨어. 그러고도 모자라서 외제차 사업자금 1억 원. 너 지금 당장 니네 부모님 가게로 가봐. 네가 한 짓을 아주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줄게. 저는 바로 시어머니에게 연락해 최후 통첩을 내렸어요. 시부모님은 최근 핫도그 가게를 열었는데 그 사업자금은 제가 드린 것이었거든요. 남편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어머님, 제가 드린 돈으로 차린 그 핫도그 기계예요. 그거 다시 돌려받아야겠어요. 지금 가게 비우고 나가세요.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이 가게 너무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보고 나가라니. 그 아이한테 도움 주고 싶어서 제가 비밀로 도와드린 건데요. 마음이 바뀌었어요. 어머님, 아들은요. 그런 도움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인간이에요. 인성 쓰레기라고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하지. 아니, 내 얼굴을 봐서라도 한 번만 참아다오. 네가 정말 목 좋은 곳에 가게 잡아줘서 우리가 매일 너한테 감사하고 있어. 어머님, 아들이 저랑 저희 엄마한테 어떤 쓰레기 같은 짓을 했는지 아시면 참으라는 말씀 못 하실 거예요.
그 인간은 은혜를 원수로 갚는 천하의 나쁜 인간이에요. 지금 거기로 가보라고 했으니 곧 도착할 거예요. 남편은 곧 시부모님의 가게에 도착했고 거기서 제가 남편 몰래 시부모님 핫도그 가게를 차려드렸던 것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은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깨닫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면서 저한테 싹싹 빌었지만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 인간은 언제나 자기 편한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자기야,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나도 우리 엄마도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너는 우리한테 돈 뽑아먹을 궁리만 했니? 천하의 못된 처먹은 인간 같으니라고. 너랑은 당장 이혼이고 니네 부모님 핫도그 가게는 압수야.
가게를 압수하는 게 말이 돼. 얼마나 장사가 잘 되고 있다고.
그거 참 기쁜 일인데. 내 돈으로 차린 가게가 그렇게 잘 되다니. 그동안 너네 부모님이 운영하셨으니 그에 상응하는 임금은 입금할게. 그러니까 내 가게에서 당장 나가주라. 너도 내 인생에서 꺼져주시고요.
자기야, 우리 이혼하면 장모님이 얼마나 힘들어지시는지 몰라. 자기 할아버지는 거품 물고 쓰러지실걸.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우리 집안일에 너는 신경고 너랑 나랑은 이제 남남이니까.
내가 정말 잘할게. 이혼한다는 얘기만 하지 말아주라.
싫은데 이혼할 거야. 너는 내 인생에서 아웃이라. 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보냈고 제 잘못은 알았는지 순순히 시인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돌싱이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불같이 화를 냈지만 저희 아버지가 제 편을 들어주시는 바람에 더 이상 할아버지가 제 문제 때문에 저희 엄마를 갈구는 일은 없었어요. 처음에는 어이없는 이유로 돌싱이 된 것이 억울했지만 오히려 이렇게 큰일이 지나고 나니 제 인생이 훨씬 자유로워졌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저에게 결혼하라고 압박하는 사람이 없어졌거든요. 이제부터는 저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을 제대로 만끽하면서 살려고 해요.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